제가 이걸 자꾸 강조하는 이유는 이 매너리즘에 빠져가지고요. 자기가 뭔 일을 하는지 몰라요. 그냥 아침에 해 뜨고 저녁에 해지는 것처럼 그냥 당연한 일이라 가지고 느낌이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. 특히 공직사회가 지금 복지부동 정도가 아니고 낙지부동이라고 하더라고요. 낙지부동. 제가 한번 얘기했잖아요. 붙어서 안 떨어진대. 딱 붙어가지고 절대로 안 떨어지. 떨어지면 죽는다. 그래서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이게 감각이 매우 무감각해져 있는 상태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좀 잘 챙기시고요. 그리고 뭐 야당이든 이번 국정감사 이런 거 되게 좋은 계기거든요. 국정감사에서 문제 삼는 거 잘 챙기십시오. 문제가 있으니까 문제를 삼는 경우가 많겠죠. 뭐 없는 문제 억지로 만든 거야 잘 대응하시면 되고, 있는 문제는 고맙습니다 하세요, 진짜로. 우리가 스스로 찾으려도 잘 안 찾아지거든요. 왜냐하면 시각이 고정돼 있기 때문에 안 보여요. 그래서 반대쪽 시각에서 보면 우리가 못 보는 걸 봅니다. 좋은 기회예요. 그러니까 야당이든 국회에서 다른 기관에서 또는 언론에서 시민단체에서 민원인들이 지적하는 거, 이런 거를 잘 보면 아, 우리 부처에 이런 문제가 있구나 파악할 수 있으니까 각별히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국회 지적, 언론의 문제 제기 또는 관련 시민단체 전문가들에 대한 전문가들의 지적, 그리고 일반 민원인들의 민원을 잘 분석하라고 하십시오. 잘 분석하면 거기서 좋은 지적들을 찾아낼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 쭉 한번 뽑아가지고 각 부처들 다 한번 이것도 가능한 빠른 시간 내 가능한 시기 안에 총리께서 한번 상황 체크해 보시고요. 얼마나 걸릴지 봐서 한 2주 후쯤 하든지 한번 또 쭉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적당한 전체적으로 논의하도록 하겠습니다.
그리고 이번에 캄보디아 사태에서도 우리가 봤는데 이게 이제 보이스피싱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전에 그 코미디 프로도 있었잖아요. 왜 무슨 연변족 흉내 내면서 <laughs> 피싱하는 거. 이게 아주 오래된 거예요, 이거는 쉽게 말하면. 예, 그리고 이게 국내 문제가 아니고 국제범죄 문제였다는 것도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얘기인데 이게 아예 그냥 대규모 조직화돼 가지고 특정 국가 몇 국가를 중심으로 이렇게 체계적으로 광범위하게 심지어 내국인들을 납치하거나 또는 유인해서 이렇게까지 할 줄 우리가 몰랐죠.